안녕하십니까, 사진가 이성일입니다. 좀 이번에 영상이 좀 되게 오래간만에 올라가죠? 두 달 만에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. 제가 좀 중간에 그 영상을 좀 제작을 하려고 했는데 나름대로 좀 사정이 있어서 좀 늦어지게 됐음을 좀 양해를 부탁드리고요. 지난번 영상에서 제가 그 린호프 퀵슈를 소개를 해드리면서 마지막에 그런 말씀을 드렸죠. 각자의 삼각대가 다 다르기 때문에 나에게 맞는 그 린호프 퀵슈는 뭐가 있을까? 그 영상에 대해서 제가 좀 알려드리겠다고 그 말씀을 드렸는데요. 일단 이전에 영상을 좀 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은 안 보신 분들에서 잠깐만 설명을 하고 넘어가겠습니다. 제가 얼마 전에 하나를 더 샀어요. 좀 필요해서 이제 그전서부터 구했는데 못 찾다가 제가 남대문 그 시장에 그 카메라상을 좀 돌아다니니까 하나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추가로 하나를 샀고요. 그리고 나서 그 두 번째로 나온 모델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렇게요. 좀 많이 바뀌었죠? 이 레바가 없어졌습니다. 이 레바가 없어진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이렇게 잘 봐두세요. 그리고 그 뒤에 나온 모델이 있어요. 바로 이건데요. 좀 다르죠? 이 수평계가 달려 있습니다. 뭐 수평계를 보고서 뭐 맞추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은 저는 뭐 수평계를 별로 쓰지를 않아요. 거의 안 쓴 것 같아요. 뭐 그 물체의 상황에 맞게 찍기 때문에 이 수평계가 저는 별다른 의미가 저는 없다고 보는데, 아무래도 좀 그 필요하신 분들께 도움이 되라고 아마 이렇게 만들어낸 것 같습니다. 이게 세 번째로 나온 모델인데요. 그 뒤에 나온 모델이 하나가 더 있는 것 같더라고요. 한 1년 됐나요? 그때쯤에 제가 좀 인터넷으로 검색을 하다 보니까 좀 이거보다 좀 진일보한 그 퀵슈가 또 하나 나왔더라고요. 근데 가격이 상당히 비싸요. 뭐 60만 원이 좀 넘어가는 것 같더라고요. 근데 그래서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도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가격이 좀 비싸도 여기에 좀 투자를 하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. 굉장히 중요합니다, 이 퀵슈가. 그러니까 만약에 이 퀵슈의 중요성에 대해서 아시고 싶으시면은 이 전에 올려드린 영상을 한번 보시면 좀 이해가 좀 본 영상에 대해서 좀 빠르시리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. 일단 오늘의 그 영상 그 주제는 지난번에 제가 마지막에 말씀드린 대로 나의 카메라, 아니 <laughs> 나의 삼각대죠. 나의 삼각대에 맞는 퀵슈가 따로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 퀵슈를 덮어놓고 사면 안 됩니다. 그러니까 제가 오늘 그 유형의 삼각대를 보여드리면서 제가 어느 퀵슈를 사는 것이 맞는 것인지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드릴 테니까 한번 좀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제가 이렇게 삼각대 지금 세 가지를 지금 놨는데요. 참 이건 좀 대형 삼각대거든요. 이게 설명을 드려야 하나 하다가 이 대형 삼각대를 또 쓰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서 아무래도 좀 놔야 되겠더라고요. 이 중형 삼각대들이고요. 자, 여기 보시면은 이제 그 헤드 있죠, 헤드. 이 헤드가 아마 눈에 뜨이실 겁니다. 이 헤드를 보시면은 좁죠? 헤드가 좀 작습니다. 이런 헤드가 있습니다. 지금 잘 보세요. 이렇게 다르고요. 이렇게 <laughs> 생겼고요. 그 다음에는 이런 유형의 헤드가 있습니다. 크기만 다를 뿐이지 뭐 형태는 같으니까 제가 보여드릴게요. 같다고 생각하시고 크기만 다르다고 생각하십시오. 자, 보시면은 상판이 넓습니다. 자, 상당히 넓죠. 이렇게 넓은 그 헤드가 있습니다. 이 헤드가 어떻게 생겼느냐, 여기에 따라서 이 퀵슈를 이거를 써야 되는지 이거를 써야 되는지가 결정이 돼요. 그러니까 무턱대고 막 사시면 안 됩니다. 그 신형 구형들이 좀 형태가 다르고 그 쓴 생김새가 전혀 다릅니다. 좁은 헤드, 이 헤드부터 먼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헤드 같은 경우는 이렇게 레바가 있건 레바가 없건 관계가 없습니다. 보시다시피 이렇게 별다른 문제가 없죠. 상당히 잘 돼 있습니다. 그리고 이번에는 그 나중에 나온 신형 모델들을 제가 보여드릴게요. 이 두 가지는 레바가 이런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두 가지 다 그 사용 방식은 동일하기 때문에 한 가지만 보여드릴게요. 자, 이 신형 퀵슈 역시 잘 장착이 되고 있습니다. 아무 문제 없죠. 이렇게 사용하시는데도 어디 걸리는데도 없고 상당히 좋습니다. 그런데 <laughs> 이제 좀 상황이 좀 달라집니다. 자, 이제 제가 사용하는 중형급의 이 삼각대인데요. 자, 여기는 좀 문제가 발생을 할 수가 있어요. 여기 보시다시피 상판이 상당히 넓거든요. 자, 문제 없죠? 아까하고 동일하잖아요. 그 삼각대 상판이 넓건 좁건. 왜냐하면 이 밑에 레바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. 그런데 이게 밑에 레바가 있었을 경우는 얘기가 달라집니다. 이게 어떻게 되느냐면요. 저도 처음에 맨 처음에 구입한 모델이 바로 이거였었어요. 이것이 지금 나중에 구입한 거고, 한 25년 전에 제가 구입한 게 바로 이거였거든요. 이게 모르고 산 거예요. 그러니까 그 당시에 이 퀵슈를 딱 사가지고 장착을 했는데 어떻게 장착이 됐느냐면요. 이렇게 장착이 돼 버립니다. 이렇게. 자, 여러분께서 보시다시피 끝에 지금 툭 튀어나와 있잖아요. 이렇게 되면은 쓰기도 불편하고 무게 중심도 안 맞고, 그리고 또 위치를 또 어떤 때는 퀵슈를 쓰시다 보면은요, 이렇게 놔야 되는 그 일이 가끔 생깁니다. 이제 촬영을 다니시다 보면 그때 이게 돌아가질 않아요. 여기 보시다시피 탁 걸려 있잖아요. 자, 한번 보시겠습니다.
자, 안 돌아가죠. 이런 상황이 벌어질 수가 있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런 상판이 넓은 그 삼각대 헤드, 이런 삼각대는 절대로 이 구형, 이 레바가 달려있는 이 구형을 구입을 하시면 안 됩니다. 자, 이거는 지금 그 중형 삼각대니까 좀 덜 합니다만은 대형으로 한번 가볼게요. 이렇습니다. 크기가 이렇게 다르죠? 그러니 이런 큰 삼각대 헤드에는 더 불편할 수가 있어요. 자, 보이십니까? 이거 그냥 대충 저 상태로도 뭐 쓸 수 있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, 물론 쓸 수는 있어요. 그런데 이 대형 삼각대를 쓰는 경우가 어떤 경우냐면 대형 카메라 첫째, 그 다음에 대형 렌즈, 이런 그 상당히 무거운 그 렌즈나 카메라를 올려놓을 때 많이 쓰는 게 이 대형 그 삼각대고, 그러면서 이제 심하게 바람이 불거나 아니면은 그 극한 조건에서 그 대형 삼각대를 좀 많이 쓰거든요. 이 신형 린호프 퀵슈하고 제가 한번 비교를 해 드릴게요. 신형 린호프 퀵슈를 장착을 하게 되면 이렇게 되거든요. 대략 이 위치거든요. 이렇게 해서 이 안쪽으로 들어갑니다만은 이 차이가 불과 한 4, 5cm 밖에 안 되잖아요. 그런데 현장에서 그 촬영을 하다 나에게 그 피부적으로 와 닿는 불편함이나 아니면은 그 촬영에서의 불리한 부분은요, 굉장히 크게 다가옵니다. 제가 이전 영상에서 린호프 퀵슈가 워낙에 좋고 제가 평생을 써오면서 이미 그 검증이 된 신뢰감이 가는 제품이라서 제가 소개를 해드린다고 그러잖아요. 이거 절대 광고 아닙니다. 저 광고 같은 거 그런 거 안 하거든요. 저 구독자 한 800명 <laughs> 조금 넘는데 광고가 들어올 일이 뭐가 있겠어요. 그러니까 그 퀵슈 하나도 이렇게 허투루게 그렇게 선택할 문제가 아니에요. 있다고 해가지고서 아니면 어디서 들은 얘기로 휙 사잖아요. 나하고 안 맞아 버리면은요, 이게 어떻게 되느냐면은 다시 팔고 안 팔고 그 문제가 아니라, 물론 팔아버리면 그만이지만은 그 팔기까지의 일어나는 과정이 있지 않습니까? 그 과정에서 굉장한 고통을 겪어요. 야, 이거 된다고 했는데 도대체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? 그래서 촬영도 망치고 뭐 세팅도 몇 번씩 바꿔가고 그러면서 어떻게든 해보려고 그 열심히 그 노력하는 그 시간이 있지 않습니까? 물론 그 과정도 사진을 촬영하는 데 있어서 하나의 거치는 그 과정이라고 보면은 별 문제는 안 되지만은, 그러나 굳이 고생을 안 해도 되는 거에서 고생할 필요는 없지 않습니까? 이런 그 시행착오를 좀 줄일 수 있는 그런 한 가지 방안이 될 수 있으니까요. 이렇게 아까와 같이 그 헤드가 이런 좁은 이런 삼각대 문제가 없습니다. 구형이든 이런 신형이든 상관관계가 없지만은 이런 상판이 넓은 이런 삼각대 헤드였었을 경우에는 절대로 <laughs> 이 레바가 달린 이런 린호프 퀵슈는 구입하시는 걸 좀 삼가하시기 바랍니다. 그런데 이제 그 볼 헤드 쓰시는 분들이 계세요. 그 볼 헤드에는 사실 구형이든 신형이든 관계가 없습니다. 왜냐? 여기가 넓지가 않거든요. 볼 헤드는 바로 올라오니까. 그런데 이제 볼 헤드에도 이런 그 퀵슈에 상판이 아예 그냥 거기 부착이 돼 있는 것들이 있어요. 그런 데다가 또 얹어서 그 쓰는 경우도 있거든요. 아니, 쓸 수도 <laughs> 있거든요. 그런데 그때 린호프 퀵슈를 만약에 쓰시게 되면 분명히 이게 걸릴 겁니다. 그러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그 볼 헤드 위에 저 린호프 퀵슈가 상당히 좋다고 그 <laughs> 이성일 작가가 얘기를 하니까 한 번쯤 써보고는 싶은데, 아, 이게 걸려. 그러면은 이거 쓰시면 안 돼요. 이거. 그리고 제가 나중에 그 볼 헤드도 한번 좀 제가 여러분들께 한번 좀 그 알려드리고 싶어요. 볼 헤드가 요새 상당히 인기가 좋고 뭐 거의 뭐 대세일 정도로 여러분들께서 많이 쓰시는데, 이 볼 헤드 조심해서 쓰셔야 됩니다. 이 볼 헤드도 잘못 선택하잖아요. 그러면은 이 사진 촬영하는 데 있어서 좀 불편한 점도 많고, 그리고 나서 이 볼 헤드를 잘못 쓰잖아요. 사람 몸이 다칩니다. 그거 굉장히 조심하셔야 돼요. 그 부분도 영상을 한번 제작을 해보고 싶은데, 이게 그 단순하고 간단하게 그 얘기할 문제가 아니어 가지고서 저도 좀 준비를 해야 되고 이러니까, 나중에 만약에 기회가 닿는다면은 이 3way 삼각대 헤드의 장단점, 그리고 나서 볼 헤드의 장단점, 그 제가 좀 한번 좀 그 영상을 한번 제작을 해볼까 지금 그러고 있거든요. 근데 이제 시간적인 제약이 좀 있어서 좀 많이 못하고도 있습니다만은, 제가 차츰차츰 시간을 내서 제작을 한다고 하면은 반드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과 같이 오늘 그 린호프 퀵슈, 나에게 맞는, 내 삼각대에 맞는 것은 무엇이 있을까에 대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